오랜만입니다. 여기 매장을 지금 한 3개월쯤 돼가는데요. 새로 이전한 지. 많은 손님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와 정신적인 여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유튜브 촬영을 못했고요. 요새 한 200명 이상의 손님들을 보고 있으면 여러 가지 생각들이 교차를 하고, 또 제가 이게 머리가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요새는 조금 단순하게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고민들과 힘든 부분들이 제 자신을 갉아먹더라고요. 자영업이라는 게, 서비스직이라는 게 정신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이 없으면 단기간에는 할 수 있겠죠. 근데 장기간으로는 참 힘든 직업인 것 같습니다. 200명이 왔다 갔다 하면 이 손님 저 손님 보고 가시는 게 아니라 어떤 말을 했을 때 대답을 해드려야 되고, 오래 있다 가면은 또 맞춰드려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혼돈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너무 좀 힘들다 <laughs> 그런 생각이 오는데, 그래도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손님들에게는 잘해드려야 되지만 이게 어느 정도 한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매장에 오시면 물어보시는 거는 답해드리죠. 그러나 이제 너무 왔다 갔다 하시니까 이렇게 편하게 보고 가시도록 하고, 이렇게 웬만하면은 편하게 보시고 자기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여기 카운터로 와서 계산하고 가시는 걸로 그렇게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제가 이 멘탈이 무너지더라고요. 그게 무너지면 안 되는데, 현실적으로 결혼을 하면은 이혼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끝까지 책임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손님들에 대한 고찰을 하게 되는데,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손님들이 계속 오시더라고요. 편하게 보고 가시고 계산하고 가시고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데 어떤 남성분이 안 가요. 안 가시더라고요. 이렇게 딱히 고르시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가시겠지 하고 있는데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셨나 보다 그랬는데 음료수를 뽑아 오시는 거예요. 정적으로 그럴 수는 있죠. 그래서 가져오시길래 고맙다. 그러나 다음에는 사오지 마시라고, 공짜는 없다고 하고 이제 먹고 있는데, 이제 눈을 계속 마주치시는 거죠. 안 가고 보고 가시면 되는데, 여자친구 해줄 수 없냐. 제가 그랬죠. 여기는 옷을 편하게 보고 가시고 계산하고 가시는 거지 제가 여기서 남자 꼬시려고 있는 사람은 아니다. 그리고 여자가 <laughs> 많으신 것 같은데 죄송하지만 손님으로서는 잘해드리는데 그런 거는 하지 마시라. 좀 인간적으로 봤을 땐 제가 너무한 것 같지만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었고, 손님이 이제 빠져나가고 혼자 있는데 커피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커피를 타려고 이제 컵을 헹구려고 이제 손님이 앞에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컵에 물을 헹구고 뿌렸는데 저쪽 횡단보도 건너편에서 오시는 한 60대 중반 정도 되시는 배 나온 보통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저씨, 곰돌이 같이 생긴 아저씨가 갑자기 매장을 문을 확 열고 들어오시더니 내가 가는 길목에 물을 뿌리면 어떡하냐고, 아, 인간들이 말이야 이기적이라고 그러면서 너무 이기적이라고 그러면서 저한테 분풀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웬만하면 사람들하고 싸우기 싫어하는 성격이고, 화내고 싸우면 저만 손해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가만히 냅뒀죠. 그냥 안 가시는 거예요. 문을 닫아놓고 계속 분풀이를 하시는 거죠. 제 앞에서. 그러시다가 혼자 흥분하시다가 제가 가만히 말대꾸 안 하고 있으니까 문 열고 가시더라고요. 저쪽 횡단보도에서 건너오는 걸 보고 내 가게 앞에 물을 뿌렸는데 건너오시는 시간이 한참 걸리시거든요. 네, 그래서 남의 매장 문 열고 그렇게 들어오셔서 그랬다는 거는 그 손님분 잘못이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 가게에서 많이 샀다는 거야. 저는 기억이 없거든요. 아무리 손님 많이 왔다 갔다 해도 저는 기억력이 좋아서 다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그렇게 가시고 다음에 오시면 서로, 조금 불편하겠죠? 불편하고 그렇게 하신 손님은 다음에 오셔도 거의 매너가 좋으신 분이 없어요. 물론 그분이 나쁜 분이라는 건 아니에요. 네, 나쁜 분은 나쁜 분이라는 건 아니지만 저하고 궁합이 안 맞나 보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는 한도가 지나서 이건 아니다 싶어서 문 닫고 나가시는 나가시는데 서로의 입장이 있고 각자의 생각이 있고 서비스를 하는 직종이고 손님에게 다 맞춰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지만 어느 적정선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엔 손님이 너무 실수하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경우들 진짜 황당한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물론 골라서 계산하고 깔끔하게 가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필요에 의해서 이제 뭔가 물어보시고 그러면 저는 이제 또 성심성의껏 답해 드리거든요. 예, 그렇게 물어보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구매를 안 하시지만 한 시간 뒤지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지나가다가 또는 이제 시간 때울 데가 없으니까 심심하니까 그런 분도 계시고, 필요에 의해서 구매 안 하셔도 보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저를 이성으로, 그리고 또는 이천에 이런 이사를 오셨어요. 그러니까 친구가 없으신 거지. <laughs> 그럼 제가 친구를 해드려야 될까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해드릴 수도 있지만 여기는 옷을 보시고 가시는 데고 필요에 의해서 오셔서 옷을 구매해 가시는 곳이고, 친구를 해드리면 또 오늘 오고 내일 오고 모레 오고 수시로 와서 이제 저를 정신적으로 너무 피곤하게 하시겠죠. 물론 손님이니까 잘해드려야겠죠. 하지만 노골적으로 이성적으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옷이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정신적인 원하는 추구하는 바가, 생각하는 바가 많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끌려가면 안 되겠죠. 나만의 중심과 내가 운영하고자 하는 그런 포인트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포인트를 잡아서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끌려가게 되면은 어떤 상황이 펼쳐지느냐. 친구가 되면서 노래방 끌려가고 술집 끌려가고 자기 도움 주는 곳에 끌려가고 하루에 200명 왔다 갔다 하는데 그 한 달이면 몇 명이며 1년이면 몇 명이죠? 그 많은 손님을 어떻게 다 개인적인 그런 필요를 다 채워드릴까요? 그러면 저 자신은 있을까요? <laughs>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손님들에 대한 고찰입니다. 요새 와서 제가 많은 생각들을 했고, 이게 옷이 딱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어떤 사람들의 어차피 손님들은 옷이 필요해서 오시거나 기분 전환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분 전환 하시는 것까지는 괜찮죠. 구제 의류를 하시게 되면 다양한 손님들이 오시기 때문에, 끌려가면은 큰 고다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저쪽 가게에서 하다가 이쪽 매장을 확장하면서 3개월을 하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다양한 남성, 여성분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이게 머리가요, 너무 빠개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단순화시키고 저에 대한 그런 가게 운영에 대한 포인트를 잡아서 해야겠다. 물론 전 가게에서도 포인트를 잡아서 했었어요. 그래서 단골 손님 위주로 판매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제가 손님분들에게 어떻게 딱딱 골라서 할 수도 없고 왔다 갔다 하시니까 어떻게 저만의 고집으로 어떻게 손님을 다룰 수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전에는 제가 이렇게 손님분들을 다 붙어서 설명해드리고 골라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지금은 오시면 편하게 보고 가시거나 편하게 보시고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바구니에 담아서 카운터로 와서 안 하셔도 되니까 물어보시고 포장해 가실 건 포장해 가시고 안 하실 거는 두고 가시는 쪽으로 그렇게 정해서 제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하루에 200명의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쪽으로 끌려가다 보면 요새 이렇게 정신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딱 그런 상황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구제 운영하실 때는 자기만의 중심과 포인트를 잡아서 운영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또 어떤 내용이 있으면 또 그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